이 제도가 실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대를 하게 됩니다. 연고가 없어도 연줄이 없어도 이제 실력과 성실함 가지고 말하자면 승진도 할 수 있고 또 책임 있는 자리에 갈 수도 있고 또 정부에서 하는 많은 국가 예산으로 하는 사업들에 대해서도 이제 입찰에 참여를 해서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많은 국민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론된 사실들이 비록 설 그리고 의혹 이다 손 치더라도 이러한 의혹이 남아있고 이런 설이 남아있는 한은 도대체 그 법의 실시의 의미가 뭔지 국민들은 또다시 회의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. 문화계가 됐든 체육계가 됐든 우리 정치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사람이 어느 한 사건에 관여되고 개입됐다고 한다면은 그 사람과 그 사람 여러 사람 이름을 들먹이게 되면은 사실 인간 사회에서 혼자 살아갈 수 있습니까? 무인도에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문화계에서 이리 연관되고 저리 연관되고 또 이렇게 서로 간에 키워주고 선후배 관계고 또 업무상으로도 또 문화행사에 같이 참여도 하게 되고 교류도 하게 되고 그렇게 교류와 서로 친하고 이러한 그러한 것들이 다 죄인이고 그게 전부 다 관여고 개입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기로 할 것 같다 하면 역지사지에서 다른 사람의 경우에도 그렇게 말하는 많은 사람의 경우에도 어떤 일에 누가 관여됐을 때에 그런 식으로 전화통화 한번 한다든지 뭐 이렇게 만난다든지 협의를 한다든지 자문을 구하는 것도 전부 범죄, 그 범죄에 같이 또 들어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누구든지 막론하고 억울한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억울한 국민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한 개인 개인 누가 됐든 아무리 현 정부에서 정권하고 뭐 정권에 있는 사람들하고 알고 지낸다든지 친분이 있다든지 교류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무조건 마치 범죄자 취급된다든지 그런 그 연루와 관여된 이러한 것으로 이렇게 해서 명예가 훼손되고 하는 일도 그것 또한 우리가 정말 신경을 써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로 공정한 사회, 제대로 된 법제 부정부패가 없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